유칼립투스는 호주가 원산지인 식물인데요. 종류만 700종 이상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유칼립투스 오일은 호흡기 질환이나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비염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폴리안, 코알라가 좋아하는 먹이인 글루블루스, 피시폴리아, 스피닝검 등 지금 명신 씨네 하우스에서 키우고 있는 유칼립투스 종류만 30여 종이나 됩니다.
분갈이할 거 가져올게. 오늘은 파블라.
파블라?
이제 더 이상 자랄 데가 없어요, 내가.
금방금방 자라. 오늘 몇 개 해요?
오늘은 100개?
100개?
어.
금방 하지, 100개는.
<laughs> 어?
뛰어! 뛰라고!
아이씨. <laughs> 어이, 어이, 어이. 걸어다니면서 하자.
그래. 이거 자르면서 할 거예요?
아니, 그냥 하려고.
하고 그냥 해요?
분갈이하고 나중에 전진하게. 밑에는 해줘야 돼, 밑에는.
그니까 바닥에.
밑에 손 한마디만 커팅 해주고 분갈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엄마 왔어?
아버님도 오셨네.
오늘 할 거 많아? 아니, 많이 없어. 한 100개?
고생하네.
<laughs>
우리 매주.
매주.
오늘 한 100개 정도만 하려고요.
100개야 뭐 간단이지 뭐.
간단해.
네.
함께 농장 일을 돕는 두 분은 명신 씨의 장인 장모님이신데요. 명신 씨 가족과 함께 귀농해서 지금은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덕분에 농사일뿐 아니라 여러모로 도움을 받고 있죠.
가끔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장인 장모님이 도와주시니까 일이 금방 끝나요.
월급도 안 줘요, 근데.
역시 아버님. <laughs>
우리 딸은요, 시골 생활을 싫어해요. 근데 우리 사위가 이거에서 돈 많이 벌어준다고 해서 속아서 왔지.
시골 살기 싫은데 엄마랑 아빠가 같이 와준다고 해가지고 엄마는 오고 싶어 했거든요.
응. 나는 오고 싶어 했어.
어.
우리가 안 왔으면 우리 딸도 안 와요.
그치, 엄마 아빠 안 왔으면 나 안 왔어.
그러니까요. 제가 계획을 짜가지고 이렇게 시골 오자고 하니까,
난 이거는 무엇이 뭐 좀 이상하다.
예, 좀 이상하네요. 우리 아버님, 어머니는 바로 승낙하셨어요. 우리 와이프가 안 올라 그래서 그랬지 아버님, 어머님은 걱정 없었어요.
아니, 부부는 로또라며.
아유, 왜 로또야?
안 맞아.
평생 안 맞아.
안 맞아서 로또래. 내 인생에 로또라고 하는데 그게 좋은 뜻이 아니더라고.
못 당해.
교회에서 만난 아내에게 첫눈에 반한 명신 씨. 결혼에 골인하고 이제는 아들, 딸 셋이나 둔 결혼 15년 차 가장입니다. 귀농 전 익산 시내에서 실내 공기 측정 회사를 운영하면서 공기 정화에 관심이 생겼는데요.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는 아이 때문에 유칼립투스를 알게 되고 귀농까지 결심하게 됐답니다. 아내의 반대가 심했지만 장인 장모님을 설득해 2022년 귀농. 온 가족이 함께 유칼립투스 농장을 꾸려가고 있는데요. 아직은 농사일에는 서툴지만 장인어른이 직접 설계한 집에서 3대가 함께 살면서 농촌살이의 재미와 여유를 찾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분갈이는 3, 4개월에 한 번씩 4번 정도는 해줘야 하는데요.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지만 가족이 많아 일손 걱정은 덜었습니다.
오, 생각보다 많네. 같이 살아서 즐겁죠. 부모님이랑 산다라는 게. 요즘은 거의 작은 소가정만 이루는데 저희 집은 저희 동네에서도 대가족이거든요. 저희 있지, 그 다음에 아이들 있지, 부모님 계시지. 그러니까 주변에서도 또 거기다 시골에서 집까지 짓고 살고 있지. 그러니까 많이 부러워하는 편이죠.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에? 늦었네. 제가 부지런히 옮겨야겠네요.
손이 많으니까 느리네.
느리네. 그게 내가 못 따라가네.
속도가 안 나네.
내가 못 따라가.
자, 이제 마무리해라.
예, 저희는 마무리하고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아버님.
아, 그래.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
마무리해라.
네.
예.
이거 두 개야?
예.
그래, 고생해.
예, 들어가세요.
올라보고 와라.
네.
네.
수고했어요, 엄마.
어.
자기야, 이거 하고 저기 뒤에 천장에 다 닿잖아.
응? 어. 어.
저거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저거?
어.
저거는 내일 잘라가지고 오일 만들고 지금 다른 거 전지할 거 있거든?
어. 아, 그래?
오늘은 그거 전지하게. 자, 전지는 또 내가 할 테니까 잎을 좀 잘 담아줘.
보통 전지는 봄, 가을로 하는데요. 봄에는 나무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너무 크고 있어요. 과감하게 잘라줘야 돼. 위에는 잎 하나, 그리고 밑에는 조금 풍성하게 이렇게. 이야, 저긴 너무 높아. 얘도 키 그만 크라고.
전지한 부분이 그대로 노출되면 수분이 날아갈 수도 있어 반드시 후처치도 해줘야 합니다.
또 상처 안 나라고 약을 발라줘야 돼. 자, 아프지 말아라. 내가 왜 자꾸 이렇게 설명하면서 자르는지 알아?
어?
나중에 자기도 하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내가 잘 배우라고.
이게 막 시키는 게 늘어나네 이제.
<laughs>
이러다가 나 혼자 농사지라고 하겠어. 하나씩 하나씩 뭐 이렇게 시키는 게 늘어나.
에이, 설마 내가 그러겠어. 자, 향 한번 맡아봐.
아, 진짜.
어휴, <laughs> 향이 얼마나 좋은데.
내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 향이 좋아서 참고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내가 유칼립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
알았어.
이 여자들이 유칼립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laughs>
그래, 맞아.
갑시다. 힘도 세네.
가벼워.
가벼워?